안녕하세요 여러분, 추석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랜만에 날강두 영상입니다. 제가 이전에 쓰던 이십 토츠 호날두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생성 제한이기 때문에 가격 변동이 엘에이치보다 적을 것 같아서 처음에는 이십 토츠를 사서 썼었고요. 어, 저번에 엘에이치 시즌에 가격 하락으로 엘에이치 호날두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거의 지금 엘에이치 호날두를 구매하고 보름 정도 사용을 했는데요. 생방송에서 많은 분들이 어, 토츠 호날두와 비교해서 더 좋냐는 질문을 하셔도 제가 확실하게 대답해드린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도 아무래도 큰 차이가 없다 보니까 확실하게 대답을 해드린 적이 거의 없었는데요. 최근 들어 그래도 굉장히 오래 사용해보니까 엘에이치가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는 합니다. 성능 차이가 막 엄청나게 크게 나거나 그렇진 않았는데 엘에이치 호날두 쓸 때 조금 더 잘 버텨주는 억지성 플레이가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거의 동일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네요. 토츠 쓸 때도 정말 좋았는데 최상위 시즌은 엘에이치인 것 같습니다. 가끔 호날두가 측면으로 빠질 때도 엘에이치는 토츠에 비해서 크로스 스탯도 준수해서 cutback과 슛만 노릴 수 있는 게 아니라 크로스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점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시세 변화에 민감하신 분들은 이십 토츠를 쓰셔도 괜찮지만 호날두를 쓰신다면은 엘에이치를 추천드립니다. 애매하게 다른 시즌 은카 사용하지 마시고 엘에이치 삼 강 정도만 쓰시더라도 좋으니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어, 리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날도 어, 엘에이치가 좀 더 잘 버틴다.
마지막! 날강두! 오! <laughs> 고맙다. 와, 날강두, 씨. 이번 판 왜 이렇게. 윙은 괜찮아. 근데 스트라이커에다가 좀 급 떨어진 했으면 진짜 힘들더라. 와, 아자로 진짜 인정, 이거는 인정이에요, 근데. 비달도 약간 뭐, 말해 뭐해 아니야? 말해서 뭐해, 좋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아들이 다 한데 모아 덱스터의 먹잇감으로 던져주자 곧 나올 조조술.
좋고요. 오케이.
Let's go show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 Let's go show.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